오늘도 안세영의 거침없는 우승 행보가 드라마틱하게 펼쳐지고 있다는 환상적인 소식입니다. 바로 우리나라 배드민턴의 자랑, 셔틀콕 여제 안세영 선수가 2025 일본 오픈에서 또다시 정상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일본 오픈에서 보여준 그녀의 압도적인 실력과 더불어 최근 체결한 100억 원 규모의 후원 계약까지 정말 눈을 뗄 수 없는 내용들이 가득합니다. 먼저 오늘 있었던 결승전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안세영 선수가 중국의 세계 랭킹 2위 왕쯔이 선수를 상대로 얼마나 압도적인 경기를 펼쳤는지 아시나요? 세트스코어 2대0 21대 12, 21대 10으로 완전히 격파했습니다. 경기 시간은 고작 42분. 결승전이라는 중요한 무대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승리를 거둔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번 승리로 안세영 선수는 올해 시즌 6번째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인도 오픈, 오를레앙 마스터스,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에 이어 일본 오픈까지 제패하며 정말 압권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왕즈이 선수와의 상대 전적입니다. 총 16경기에서 12승 4패로 앞서고 있는 안세영 선수는 올 시즌 왕즈이와의 맞대결에서 5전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압도적인 우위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우승은 안세영 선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2023년 일본 오픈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는 안세영 선수는 지난해 파리올림픽 금메달 직후 무릎과 발목 부상으로 이 대회에 불참했었거든요. 당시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 선수가 안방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만큼 안세영 선수에게는 2년 만에 정상 탈환을 이뤄낸 셈입니다. 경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첫 번째 세트에서 5대5까지는 팽팽한 접전이었는데요. 그 이후 안세영 선수가 연속으로 4득점을 올리면서 9대5까지 앞서 나갔습니다. 특히 11대7 상황에서 챌린지로 얻어낸 득점과 15대9에서 날카로운 헤어핀샷이 승부의 분수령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런 섬세한 기술력과 집중력이야말로 세계 랭킹 1위의 진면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취점은 내줬지만 곧바로 날카로운 코스 공격으로 득점을 뽑아냈고 군지 선수가 네트 행운볼 등으로 6대6까지 추격했지만 안세영 선수는 아슬아슬한 헤어핀 샷으로 다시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8대7에서 11대7까지 연속 득점한 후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11점 차 대승을 거뒀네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안세영 선수의 올해 행보입니다. 지금까지 말레이시아 오픈, 인도 오픈, 오를레앙 마스터스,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에서 연속 우승하며 5승을 기록했는데요. 일본 오픈까지 제패하면서 올해만 6개 타이틀을 수확하는 대기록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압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바로 안세영 선수의 최근 폭발적인 성과 뒤에 숨어있는 100억 원 규모의 후원 계약 이야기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요넥스와 체결한 이 계약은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연간 25억 원, 4년 총액 100억 원 규모라고 합니다. 한국 배드민턴 역사상 단일 후원 계약으로는 최대 금액을 기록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요넥스의 경쟁사인 리닝이 안세영 선수에게 연간 35억 원이라는 더 높은 금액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세영 선수 측이 요넥스를 최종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단순 계산으로만 보면 4년간 40억 원을 손해본 꼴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요넥스를 선택했을까요? 바로 여기에 안세영 선수와 그녀의 팀이 얼마나 현명한 선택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선수 측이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 단순한 금액 이외의 다른 계약 조건들을 꼼꼼히 따져봤다고 하는데요. 용품 품질, 홍보 권리, 사후 지원 등에서 요넥스가 더 낫다는 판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는 선수들이 금전적 이익을 넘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개인의 상황에 최적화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개인 후원 계약이 가능해진 배경에는 안세영 선수의 용기 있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지난해 파리 올림픽 이후 터져 나왔던 안세영 선수의 작심 발언 사태 말입니다. 당시 안세영 선수는 국가대표팀 운영에 대한 고충을 토로하며 대한배드민턴협회의 부실 행정 및 비리 의혹을 제기했었죠. 이 발언이 단순한 불만 표출이 아니었음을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협회에 대한 사무감사를 실시하고 규정 개정을 권고했고, 그 결과 대한배드민턴협회가 지난 5월 선수들의 라켓, 신발, 보호대 등 주요 용품에 대한 개인 후원 계약을 공식적으로 허용하게 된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이번 계약은 이러한 국가대표 운영 시스템과 행정 투명성 강화를 위한 제도 개편의 첫 결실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이 전체 시스템을 바꾸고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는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죠. 그리고 이 효과는 안세영 선수에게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넥스가 안세영 선수뿐만 아니라 남자 복식 간판인 서승재 선수와 김원호 선수와도 각각 대규모 계약을 체결했거든요. 서승재 선수는 연간 22억 원, 김원호 선수는 연간 15억 원으로 계약 기간은 같은 4년입니다. 또한 여자 복식 에이스 공희용 선수도 요넥스와의 계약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요넥스가 국내 배드민턴 최정예 선수들을 대거 영입한 셈입니다. 이런 변화가 경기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번 일본 오픈에서 한국 배드민턴의 성과를 보면 정말 눈부십니다. 안세영 선수의 6개 대회 석권은 물론이고 남자 복식에서도 서승재 김원호 조가 준결승에서 말레이시아의 옹유신, 테오에이 조를 2대0으로 제압하며 결승에 올랐거든요. 서승재 김원호 조는 오늘 결승에서 말레이시아의 고스제페이, 누르 이주딘 조와 만나게 됩니다. 만약 한국 남자 복식이 일본 오픈에서 우승한다면 약 10년 만에 쾌거가 된다고 하네요. 정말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새롭게 열린 개인 후원 계약의 길은 선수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재정적 보상과 안정성이 크게 증대됩니다. 선수들이 경제적 걱정 없이 오롯이 훈련과 목표 달성에 매진할 수 있는 든든한 발판이 되는 거죠. 또한 후원사 선택권이 확대되어 더 나은 계약 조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안세영 선수의 경우처럼 단순히 높은 금액을 제시하는 곳이 아니라 용품의 품질이나 홍보 권리, 사후 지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파트너를 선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선수들이 최상의 용품과 지원을 받으며 경기력 향상과 권리 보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계 랭킹 1, 2인 안세영 선수는 이미 지지 않는 선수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며 끊임없이 훈련과 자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런 든든한 후원이 더해져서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배드민턴계의 변화는 향후 다른 종목에서도 유사한 변화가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스포츠계 전반의 후원 구조에 의미 있는 전환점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대한배드민턴협회도 앞으로 선수들의 개인 후원 활동을 지원하고 관리하며 과거의 불투명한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 선수 권익 보호를 우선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결국 오늘은 한국 배드민턴에게 정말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6번째 우승과 서승재 김원호 조의 복식 정상 도전으로 한국 배드민턴이 일본에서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안세영 선수의 이번 우승은 한국 배드민턴의 새로운 이정표로 기록될 만한 순간입니다. 경기력뿐 아니라 후원 계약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모든 면에서 최정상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선수로서 실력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고 스스로의 권리를 지켜내며 제도 개선의 문을 열었습니다. 일본 오픈 6번째 타이틀은 그 성과의 상징입니다. 요넥스와의 계약도 매우 전략적인 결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쟁사의 더 높은 제안을 과감히 뿌리친 선택은 진정한 프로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국가대표 운영 방식의 문제를 제기한 용기 있는 발언도 결국 현실을 바꿨습니다. 한국 배드민턴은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안세영 선수가 있습니다.